이쪽에 사 번 볼게요. 이쪽에 사 번. 맞나?
네.
응. 이쪽에 사 번 보시면 이게 문제가 어려워 보이는데 잘 봐. 포인트는 바로 여기다 보조선을 그리면 돼. 됐어? 그리고 보조선 그린 다음에 얘를 S라고 불러볼게.
네.
A, B, C, D 다 뺏겨가지고 그냥 S라고 할게. 자, 문제에서는 피알분의 큐씨를 구하라고 한 거야. 자, 피알분의 큐씨를 구하라고 했는데 피알은 가만히 냅두고 이 큐씨라는 아이는요, 피에스랑 똑같네요?
Peace.
맞아요?
네.
여기까지 괜찮아? 자, 그러면 여기가 사십 도고 여기가 구십 도니까 여기 몇 도예요? 여기 조그만 거 오십 도가 되겠네요. 얘를 다시 그린다면 R, P, S의 오십 도야. 자, 문제에서 피알분의 피에스 구하라고 했는데 여기 요, 요 시선에서 볼까? 뭐지? 그것은 사인 오십이네.
코사인.
사인이죠. 여기분의 여기니까. 요 시선에서 보라 했잖아. 맞아? 사인분의 오십이니까 몇 번? 오 번이 된다.
어.
맞아요? 아, 큐씨를 피에스로 바꾸면 똑같이 되는구나. 됐지? 요렇게 이쪽에 사 번 해결했어.
네.
채점하시고.